우 to the 영 to the 우. 동 to the 구 to the 라미.
음, 너 사십팔 분 지각이다.
어쩌라고. 나 원래 학교 아무 때나 가. 왜 따라와? 아, 왜 따라오냐고.
너랑 있으면 내가 안전해.
그럼 나는 너랑 했으면 내가 얻는 거 뭔데?
친구가 돼줄게. 너 친구 없잖아.
<laughs> 어? 어? 와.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이거 어떡하지? 어떡하지? <laughs> 어, 야, 내가 살다 살다가 찐따한테 이런 소리나 듣고, 야, 오래 살고 볼 일이다, 동그라미. 아, 뭐해? 지각이라며.
이거 봐봐.
응. 우리 집 망할 뻔한 걸 구해준 게 이건데 평생 기억할 거야.
응.
아, 우리 양, 우리 애기 언제 이렇게 다 컸어? 고마워, 미안해, 사랑해.
응. 응.
어. 잘 잤냐?
아니, 낯선 장소가 불편해서 한숨도 못 잤어.
응, 그래 보여. 너 어제 이거 하더라.
응?
주문하신 동그라미 김밥 나오셨습니다. 냅둬 그냥.
음, 햄이랑 시금치는 없어? 조린 우엉은?
주린 우엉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주는 대로 먹어. 동그라미 김밥이다. 이씨.
응. 잘 먹겠습니다.
맛있지?
어, 진짜. 이상하다.
그치? 이상하게 맛있어 이게.
응. <laughs>
에이. 선녀한테 못 들었냐? 소개팅 얘기?
잘 안 됐다고 했어.
그게 다야? 아, 사람이 됐다. 진정한 선녀네. 어? 털보의 만행을 까발리지도 않고.
만행?
응. 만나자마자 김민식이 다람쥐 이랬대. 아유, 씨, 미치는 거야 아주. 뭐 아재 귀신이 쓰였나? 아재들이나 농담을 막 지 혼자 신나서 막 했더라고.
아니 뭐 제가 평소에는 진짜 잘 안 그러는데 어 그날따라 뭐 긴장을 좀 많이 했나 봐요.
아재들이나 할 농담?
털보 뭐, 뭐라 그랬댔지?
음, 뭐 오렌지를 먹은 지 얼마나 오렌지
또
고르고 골라 고르고 졸라.
또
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?
환장하는 거야! 아유 씨, 속 터져가지고 그냥.
오, 발음이 유사한 단어들을 활용한 농담인가요? 저는 재밌습니다.
헐, 진심?
그래요?
아, 아! 음식 농담을 한 게 문제였네. 어? 선녀는 변호사잖아. 그러니까 변호사한테는 변호사 농담을 했어야지.
아,
변호사 농담?
자, 김밥과 참기름이 싸우다가 김밥이 경찰에 잡혀갔어. 왠 줄 알아?
몰라.
참기름이 고소해서.
고소? 아! 고소! 재밌지?
저, <laughs> 저 손님, 그 이 김밥을 말 때는요, 그 김이 안 터지게 조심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 기물파손죄로 잡혀갑니다.
기물 파손죄. 아!
<laughs> 김을 파손. 이걸 했어야지.
이거 할 걸, 이거 할 걸.
아, 진짜. 아, 까비 까비 까비. 아.
또, 또.
또, 또, 또.
또 없어?
응?
어, 없을걸?
<laughs>
또 왜?
시계 소리가 너무 커.
아씨, 이 프린세스 우영우 같으니라고. 바닥이 딱딱하다. 창문에서 빛이 샌다. 이불이 까끌까끌하다. 방안 온도가 안 맞는다. 한참 투덜투덜대더니 이제는 시계 소리. 아,
참으려고 했는데 너무 커. 잘 들어봐. 거실에 있는 시계 같아. 초침이 짤까닥, 짤까닥, 짤까닥.
초침이 짤까닥 짤까닥거리면 잠이나 짤까닥 짤까닥 잘 것이지. 뭐해? 일어나. 거실 시계라며. 죽이러 가자.
응,
저 새끼냐? 짤까닥거렸다는 게?
응, 그런 것 같아.